이 사진 보여주게 해달라 그랬거든.
Come take my hand and see the world around you. The time is right, just let the lights surround you. And step by step, you feel it coming alive. The feeling deep down inside, and you've got nothing to hide. To reach the top, you've gotta keep on moving. Don't let it stop, just gotta keep on grooving. I know you.
지금 짐 정리 중입니다. 우리가 대략 한 이십 일 동안 타나를 떠나서 피아난초 그리고 툴레아 지역까지 갈 건데 가면서 먹을 비상식량들입니다. 물론 가면서 식당을 이용할 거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칼칼한 라면이 땡길 때는 먹어야 되겠죠. 먼저 오신 일 차 때 떠나신 분들이 음, 남겨주고 가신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저희 오늘 머리 합니다. 머리. 여기 왔는데.
오늘 완전히 어, 아프리카 스타일로 오늘 체험합니다.
네. <laughs> 아프리카 스타일로 네, 체험, 머리 체험합니다.
오늘 언제 언제 보겠습니까?
여행 한 이, 한 이십 일 정도 여행 다닐 건데 일단은 저희 운전사한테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아는, 아는 사람? 친구?
친구.
어, 뭐 데리고 온다 그래가지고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래서 십오만 아리? 십오만 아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만 원 조금 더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머리 한번 이쁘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한번 레게 머리 dread 뭐 이런 거 할 건데 스타일을 찾아놓긴 했거든요. 네, 요런 스타일로, 요런 스타일로 할 건데 제가 한번 하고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머리 감기가 좀 힘들잖아요. 냄새 안 나겠죠?
이십 일간은 못 감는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변신하고 올게요.
언제 해보겠어요?
일로 온다 그랬어요. 일로. 지금 세 시에 온다 그랬는데, 네, 세 시에 온다 그랬는데 지금 오십팔 분인데 아직 안 왔네요.
어, 좋은 경험입니다. 아, 저도 엄청 기대됩니다.
<laughs> 똑같이 하기로 했어요.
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변신 한번 기대했고, 기대해보고, 어, 마음에 들면 쭉 그 머리로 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현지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Hello.
Ah, yeah, yeah. We are here.
Hello. Yeah. 아.
Yeah, sorry, we are a little bit late.
We are looking for that.
Ah, really?
Yes. It's a little bit rare for the.
This is real hair?
It's a fake one.
아, fake one. Yeah, okay, okay.
Yeah.
지금 이제 시작합니다.
So we are looking.
오케이, 오케이. 가모랍니다. 가모, 가모.
You, you have to see.
Yeah, here.
Okay.
Hoe za karaha zao.
So, so.
Zao. Za eto ohatr'izao.
Zay ary de mety.
Wow. Wow. Fitaovam-behivavy be am'izao mila pince kely.
Tsisy manana an'izany.
Tsisy manana an'izany aty. Tena malama be ty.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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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Malama be.
Ah, lava be to.
Nope. 그냥 빠지는 것 같아요.
Tsy mety miraikitra izany fa
안 돼서 머리를 묶는 것 같아 지금.
Tsy mila.
좀 당황한 것 같아. <laughs> 이 친구 지금.
Mitana mihitsy.
음, 어떻게 어떻게.
Iza zany ty alain'le retard ty tsy ong teto. Kosa
아, 네 시간 할만하다 이거 진짜. 지금 이거 하는데도 거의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은데.
아까 몇 시에 왔지? 아까 네 시 좀 넘어서 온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와, 거의 세 시간 동안 일곱 개 땄어, 일곱 개. 그리고 지금 담배 피러 갔거든요, 이 친구. 와, 나 진짜. 오늘 안에 끝나겠죠? 와, 이거 너무 힘들다. 아, 이런 모기 새끼 한 마리가 들어왔다. 여섯 시간째 이제 거의 끝나고 한 두 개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힘들다.
Tsy aleo lesy alaina sary amin'ny appareil an'lery io le.
Finish?
Yes, finish.
오케이, 오케이.
Are you happy?
아, 오케이. Very tired.
Ah, understand. So, uh, don't clean it.
Tank.
Yeah.
Don't clean it.
No?
Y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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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ower. Yeah, yeah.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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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ater uh, in your head.
Yeah.
No, no.
No.
Yes,
Yeah. Smell.
yes, but <laughs> but you should uh, keep it during uh, one week. No, no cleaning.
One week, one weekend?
Tena mba
One week.
One week.
No, one week. No cleaning your head.
Okay, okay, okay.
Ka le sary nge hoe amen'lah anahy alefan'lah M P.
Yeah, I see. So, so he want to took a pic of you of you together.
응?
He want a pic uh, you and uh, the dressmaker. Is possible?
Pick?
Yes, a picture.
아, 예, 예. 아, 웃음밖에 안 나와. 이게 더 풍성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어, 몇 개, 몇 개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여긴 계속 삐죽거리고.
너무 야, 야매로 받았나 봐요, 저. 어, 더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오늘 저희는 이제 안타나나리보를 떠나서 이제 피아난초 방향으로 갈 건데, 가다가 안치라베랑 어디 안, 음, 어디 한 군데 더 들린다 어딘지 모르겠고, 아무튼 안치라베까지는 한 네다섯 시간밖에 안 가니까 오늘 지금 여덟 시거든요. 여덟 시인데 지금 출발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에 그 도시가 하나 있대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하루 묵고 이제 피아난초 갈 건데 <laughs> 피아난초 가가지고 머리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어제 한 대더니 내 머리 보고 안 한 거야. <laughs> 이거 여섯 시간 넘게 걸렸어요, 진짜. 와, 안 하길 잘했어요.
만 원 다 대줘서 고마워.
아, 내 십오만 알이. <laughs> 십오만 알이면 한 사만 사천 원 되는데.
천알이입니다. 천알이.
가시죠. 지금 놓고 와도 되겠지?
음.
Excuse me. Can I keep the your bag? 예. 아, 망치머리 어떡해. 아. <laughs> 아, 답이 안 나와.
망치머리라고.
선글라스라도 껴야지 안 되겠다. 아, 참. 아, 예, 제가 이거 하나 삐죽 나온가 봐봐 이거.
어우, 그, 야, 간지나.
아, 간지나요? 간지만? 아, 아프리카니까 해보지. 대한민국에서 이런 거 하겠어.
나는 나는 못하겠어.
<laughs> 왜?
아, 나 가면 또 저기 업체들 만나야 되는데. 씨. 저거 가면 미친놈이라고 그러고.
모자 쓰고 다녀.
야, 이거 모자 쓴다 되냐?
네, 브런치를 먹으러 가봅시다.
여기 밑으로 해서 가자.
네. 자, 우리가 계속 여기 한 사 일을, 사 일, 오 일을 머물었는데, 오 일 동안 머무르면서 먹었던, 쏘리. 오 일 동안 머무르면서 먹었던 빵집에 갈 거예요. 빵집에. 아, 이 빵이 참 맛있습니다. 음. 어제는 정말 한산했던 거리가 지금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와, 차가 엄청 많아요, 거리에. 오. 자, 음. 여기 아프리카 사람들은 이렇게 세차한다? 양동이에서 어디다가 물 떠갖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거 하나로 이렇게 닦고 세차 다 끝내는 것 같아요.
자, 저기 앞에 호텔 꼴베트. 꼴베트? 어, 별 네 개짜리 호텔인데 어, 이 빵이 아주 그냥 엄청 맛있습니다. 어, 여기는 호텔 들어간 데 있고 빵집은 여기, 아, 요, 여기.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 어. 에? 크로아상? 응. Two 크로아상 카페. 어, Allongé. Allongé. 오케이, thank you.
짧은 머리 안 되겠다. 삐져나가고 우리는 안 되겠다.
아니, 얘가 이걸 눌러서 했으면 됐는데 여기를 이렇게 세워서 했어. 여기만 씨, 뭐야 이게. 그리고 사실 여기 좀 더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더 덮어야 되는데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지.
그러니까.
어제 걔는 되게 많았잖아요, dread한 머리가.
그래. 걔는 원래 머리 숱이 많아.
오다.
오더.
예.
그 뭔가 이- 엉성해.
이렇게 살, 요렇게 살짝만 더 붓고 여기 조금만 더 이렇게 더 있으면 더 이쁠 것 같아.
엉성해, 엉성해.
어.
아니, 엉성해.
그리고 내가 보여준 그 사진이랑 너무 틀려. <laughs> 내가 보여준 사진은 사진 여기 옆에 나갈 건데 사진 보여줬는데 그거 보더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더니 <laughs> 이렇게 만들어놨어.
그러더니 열 가닥 했어. 열 개 안 했어.
이거 몇 가닥이야? 한 열다섯 가닥 한 것 같은데? 한, 한 가닥에 만알인가?
아니야.
세어볼까?
열 가닥이요.
하나, 둘, 넷, 넷, 어, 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가닥이네.
열 가닥. 열두 열두 가닥. 아, 그래?
한 가닥당 한 만 알씩 받았나 봐. 만 알씩. 십오만 알이 줬는데.
아, 사십 가닥 넘게 줬는데.
보이시나요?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똑같나요? 이게 이 사진 보여주게 해달라 그랬거든. 이 사진 보여주게 해달라 그랬는데 어, 나왔다.
에이. 야, 그거 <laughs> 재밌다, 야, 그거.
뭐?
여기 머리 한 거 재밌어.
머리 한 거 재밌죠? 어, 이 집 크로아상이 진짜 맛있다. 어우, 전체적인 질감 봐.
여기가 괜찮아. 여기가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사막처럼.
음. 빵이 덜 따뜻하다 진짜. 맨날 따뜻하게 해주는 것보다 덜 따뜻해.
그러니까 여긴 것 같기도 한데. 아닌데?
우리 점심이 만 칠천 알이니까 만 칠천 알이면 사, 만 칠천 알이면 사, 사십오, 거의 오천 원인데? 맞지 않아?
인당 오천 원인가?
아니, 둘이 합쳐서 오천 원.
아니지, 더 될걸? 나 아직 아직 아직.